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 카르풀인데요. 일단 시작하자. 바로 되네? 와, 오랜만이다. 바로 스타트 되는 거. 일단 뭐 차는 누가 더 제일 좋은지 모르겠다. 비켜, 비켜. 일단 됐어, 됐어. 오케이, 4등. 일단, 저거. 오케이. 물풍선. 자, 이건 마지막 판이다.
후반에만 안 되면 되거든? 후반이네? 그럼 말 바꿔서 후반에만 되면 되는 게 아니고, 자, 꼴찌만 안 하면 됩니다. 꼴찌만 안 하면 돼. 그래, 꼴찌 안 했잖아. 됐잖아. 일단 여러분, 그래, 이렇게 카라플 컨텐츠 오늘 진행을 해봤는데, 오늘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